바람이 어디로 부야? 깃발 봐봐, 깃발. 여기 먼저 잡는 거 알지? 네. 여기로 잡아. 보세요. 이제 요 친구도 사장도 해야 되고, 앞니망 탄 지가, 앞잡이 한 지가 지금 삼 개월 됐어요. 이제 어느 정도는 돼요. 이제 천천히 제가 배 운항술이나 이제 본인 스스로 이제 선장으로 나갈 수 있게 교육을 하거든요. 너가 교육하기가 좋은 장소였는데 어떻게 또 이상한 깃발들이 보인다냐? 항상 안 보일 때는 좌로 틀어서 앞니망 확인하고. 여가 우리밖에 없었는데 또 이상한 깃발들이 나아진 거이 수상하다. 자, 넘배야. 갑오징어 통발 뺏어놨구나. 예. 예. 갑오징어야. 이렇게 깃대가 양쪽으로 붙어갖고 있을 때도 여기서 끝이나 시작이나 되고 저가 끝이나 시작이나 되는 거야. 이게 라스트 그거면은 여기가 스타트. 두 개가 이렇게 가까울 리가 없지. 엄싹 깔아버렸네 이 아저씨. 보이지? 너가 쉽게 나온 데다. 야, 이건 대충 확인하고 폴라타는 대충 보고 실질적으로 니, 니 눈이 제일 정확해. 눈으로 보고 형이 뭐라 했냐. 이거 수심 깊은 데는 깃발이 많이 밀리잖아.
네.
자야가 잡을 수 있게 대봐라. 얼마나 잘 되나 보자. 자, 저희 깃발 여기 있어요. 보자 보자. 잘 되나 보자. 와마, 우리 좀 해야겠다. 찍찍 소리가 난 거이.
이럴 때 아이 뒤로 싹 빼. 뒤로 빼서 암 이망을 저쪽으로 보고 다시 시작해. 뒤로는 네 마음대로 안 간다고 했잖아. 다시 앞으로 가고. 앞으로 쭉 내려가. 에헤, 자야지. 수상함을 느꼈다. 자해도.
수영복 수복 어디십니까?
야, 뒤로 봐봐. 네가 빼준 데랑 좀 이게 좀 뒤에 떨어져 있고 있잖아.
네. 네.
그럼 방향을 보면서 네가 뒤로 뒤로 줄 올라오는 방향 저걸 보면서 요걸 유압 내주고 줄 가는 방향을 보고 따라가 주는 거야.
네.
응, 거의 떨어지잖아.
네.
네 위쪽으로 걸었잖아. 그러면 이제 뭐 해야겠어?
가야죠.
아니, 마크 마크.
아,
그렇다. 커서 누르고 마크 마크 입력.
이거 어떻게 내려요, 형님?
다시 마크 입력 눌러주고 커서 지워주고 이래갖고 나가고 이제 물고기 시작하는 거야. 다 해봐.